아빠 오늘 뭐 살게.
뭐?
일로 와봐.
뭐 샀는데?
빨리 빨리 신발 벗고 와.
알았어.
일로 와봐.
왜?
눈 감아. 눈 떠!
뭐야, 이거 뭐야?
소파!
우와, 소파가 생겼네?
근데 소파에서 자고 싶지 않아.
Allergy free 원단.
아빠 그거 알아?
응.
먼지 안 난대.
요거 다른 데다 옮기고 싶으면 이렇게 마음대로 다른 데로 옮길 수 있다.
아, 우와, 신기하다.
맞아, 이것도 이 색도 다 분리할 수 있어.
그래?
응.
근데 너네 그거 알아? 예전에 우리 소파 있었는데 알아 몰라?
알아! 일로 와봐.
기억나?
옛날에는 검은 소파.
아, <laughs> 맞아, 맞아. 연우야, 너 거기서 소파에서 떨어졌어.
언제?
어렸을 때.
자다가?
아니? 그렇게 놀다가. 머리 쿵 했어. 엄청 세게.
그래서 울었어.
넘어져가지고.
울었어?
이렇게 막 놀다가 점프 뛰고 놀다가 달려가 놀다가 미끄러져가지고 쾅!
울었어?
당연히 울었지.
몇 살 때?
너 한 3살 때?
나 이렇게 노는 게 재밌.
네.
그렇게 넘어가려면 꽉 묻혔어.
조심해야 돼, 그래서. 알았지?
그래서 이거 아니야. Three, monkey.
아빠 이거 특히 이게 진짜.
뭔가 이거 아니야. Three little monkey jump
그게 뭐야?
아빠 이거 봐봐.
and 그 노래 있잖아.
엄마 이거 봐봐.
아, 그 노래 뭐지?
Three little
아빠 이거 봐봐.
Monkey Jumping, Monkey Jump인가?
three little monkey jumping on the bed.